나야, 어디 가요? 뭐 보고 있을까, 유나? 여기 뭐가 있을까? 아, 뽀로로가 여기 있네. 오, 유나. 자, 으짜. 엄마, 뽀로로 볼까요? 자, 뽀로로. 뽀로로. 아이, 무서워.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에요. 뽀로로 안녕했어요? 자, 뽀로로 말고 저희 호비 보러 갈까? 저기 호비가 있어요. 호비야. 호비 어딨니? 어, 호비다, 호비, 호비. 나 저기 봐봐. 호비가 있어요. 아, 아, 이나 무서워요? 나 호비한테 악수해요. 아, 무서워, 무서워. 호비 악수, 악수. 자, 악수해주세요. 그렇지, 잘했어요. 네, 신났네. 어, 저기 누구야 또? 어, 뽀로로가 있어요. 자, 이제 가자. 가자.